네, 안녕하세요. 요리하는 남자 CookHe입니다. 오늘은 제가 <clears throat> 요리를 할 예정이 아니었었거든요. 근데 퇴근을 하고 일을 마치고 집에 갔는데 택배가 와 있는 거예요. 택배. 그래서 보니까 마이크가 왔더라고요. 그래서 그래도 작지만 핸드폰 마이크 털 달린 거 있잖아요. 그거 구입했는데 그게 택배가 왔어요. 그래서 그러면 한번 테스트 겸 한번 찍어야겠다. 그래서 지난 영상에서 말씀해드렸던 볶음밥 있잖아요. 볶음밥을 한번 <laughs> 하는 법을 알려드리려고 간단하게 마이크 테스트도 할 겸 해서 다시 출근했습니다. 지금 시간이 여긴 시계가 없는데요. 지금 새벽 2시 정도 됐거든요. 그런데 제가 빠르게 한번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또 두 번, 하루에 두 번 출근한 겁니다. 두 번. 그래서 잘 봐주시고요. 오늘은 특별히 칼을 없이 사용한 그런 요리예요. 그럼 의아할지 모르겠지만 칼이 없다고 해서 아예 안 쓴다는 건 아니고요. 기본 재료 다듬을 때는 사용하는데 굳이 이렇게 썰어서 그렇게 막 사용하거나 썰어서 이렇게 정리정돈 해가면서 하는 그런 건 아니고, 오늘은 예상을 하셨을지는 모르겠지만 믹서기 있잖아요. 믹서기를 이용해서 간단하게 볶음밥을 하는 걸 알려드릴 거예요. 다 예상은 하셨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근데 그런 방법도 있으니까 한번 잘 봐주시고요. 지금부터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본격적으로 볶음밥을 만들기 전에 간단하게 이제 재료 소개를 한번 해드릴게요. 이거는 누구나 다 알고 계시죠? 파. 파예요, 파. 요거는 마늘. 근데 모양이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죠? 이거 제가 이거 파랑 마늘 왜 가져왔을까요? 이거 미리 제가 손질해서 왔어요. 모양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난 시간에 제가 알려드렸던 기본 양념을 만들려고 요거는 그냥 가져왔습니다. 미리 해놨습니다. 그리고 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고추, 홍고추. 홍고추 하나 넣으셔도 되고 안 넣으셔도 되고, 매운 거 좋아하시면 청양고추 넣으셔도 돼요. 그리고 시금치. 시금치는 전 많이 안 좋아해서 조금만 갖고 왔어요. 이건 양파. 양파인데 원래는 양파를 좋아해서 큰 걸 갖고 왔어요. 근데 겉에가 얼은 줄 모르고 벗겼더니 너무 작아졌어요. 양파. 요건 당근. 당근인데 이제 모양이 이렇게 돼 있죠. 이거 제가 이거 필러로 사용한 겁니다. 필러로 사용해서 모양이 이렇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새송이버섯, 일반적으로 많이 쉽게 구할 수 있는 재료들이죠. 그리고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햄입니다. 햄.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거는 이제 커테일 새우인데 제가 이거는 냉동실에 있어서 가져와 봤어요. 그래서 무슨 볶음밥이냐 하는데 그냥 이것저것 다 넣어서 만든 볶음밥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볶음밥에 있다 넣을 밥입니다. 또 두 번 출근했으니까 식사는 야식은 먹고 가야 될 것 같아가지고 밥을 좀 많이 준비했습니다. 그러면 일단 밥은 빼놓을게요. 요리하기 앞서서 요거 잠깐 설명드려야겠다. 요 새우 칵테일 새우라고도 많이 하잖아요. 칵테일. 근데 이거에 정확하게 맞는 명칭인지 모르겠는데 저는 어렸을 때 배우기를 커테일 새우라고 배웠어요. 커테일, 커트, 테일, 꼬리가 커트된 새우. 그래서 커테일 새우라고 저는 알고 있는데 정확하게 저도 <laughs> 알아보진 않아서 일반적으로는 발음하기 쉬우니까 칵테일 새우라고도 많이 하죠. 칵테일 거기에도 많이 나가긴 하니까 이런 모양으로 만들어서. 그래서 아무튼 저는 커테일이라고 하겠습니다. 커테일 새우. 그리고 오늘은 칼과 도마를 사용하지 않는다고 그래서 일단 이걸 전부 다 칼이랑 도마는 제가 치우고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일부러 도마를 사용을 안 한다고 그래가지고 밑에 행주를 깔지 않았습니다. 자, 이제 제일 기본적인 것부터 양념장부터 만들어 놓을 거예요. 볶음밥을 다 만든 다음에 나중에 양념을 소금을 뿌리고 이러시는 경우도 계신데, 저는 지난 시간에 알려드렸던 기본적인 거, 기본 양념 있죠? 그 베이스를 가지고 계속 응용해 나간다고 했어요. 그래서 그 기본적으로 만든 간장 베이스 양념으로 오늘도 간을 할 겁니다. 자, 일단 빠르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기본 간장 베이스. 제가 일부러 한 숟갈 정도 되는 양으로 준비했습니다. 이 비율에 대해 궁금하신 분은 전에 동영상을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이게 이따 동영상을 편집하면서 아니면 동영상 윗부분에 한번 링크를 한번 걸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거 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한번 노력해 볼게요. 자, 마늘을 넣습니다. 마늘을 넣고 파도 넣고, 자, 지난번에 도망갔던 후추부터 쓰겠습니다. 후추입니다. 후추. 조금 넣고, 설탕입니다. 설탕 한 숟갈 넣고, 네, 참기름입니다. 한 숟갈 넣었습니다. 네, 간장. 여기 조그만 게 써있죠? 간장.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간장 써있습니다. 간장이 옆으로 자꾸 튀네요. 네, 이렇게 기본적인 베이스 양념을 일단 만들어 놓고요. 자, 만들었습니다. 요거는 옆으로 잠깐 빼놓을게요. 자, 옆으로 놓고, 아유, 칼을 아까 안 뺐었네. 자, 이제 이 재료를 어떻게 칼을 안 쓰느냐. 아시는 분도 이제 딱 아까 오프닝 때 말씀드렸는데, 저는 믹서기를 쓸 거예요. 믹서기. 믹서기 잠시만 등장하겠습니다. 자, 믹서기입니다. 믹서기. 믹서기 같은 경우는 요리하는데도 쉽고요. 모든 거 갈 때도 쉬워요. 그래서 이거 다들 아시겠지만 죽 만들 때도 믹서기 갖고 만들면 됩니다. 응용하시는 거예요. 모든 재료를 넣고 밥이랑 물 조금 조금씩 넣고 섞으시면 됩니다. 섞으시면 <laughs> 완성이에요. 완성. 자, 지난번에 한번 후추를 한번 빠뜨렸는데 지금 빠뜨린 게 하나 있어요. 잠시만요. 자, 콜라입니다. 콜라. 이거 제가 아까 한 모금 먹었어요. 목말라서 사오면서 먹었는데 콜라랑 믹서기는 빠질 수가 없어요. 이따가 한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믹서기는 이거 믹서기도 비싸잖아요. 그래서 굳이 이렇게 살려고 하시지 말고 어머님 댁에 혼자 사시는 분들은 어머니한테 가서 말씀을 한번 해보세요. 안 쓰는 믹서기 있나? 그러면 찬장에 꼭 하나씩은 있더라고요. 그런 걸 가져오시면 됩니다. 안 쓰시는 걸. 없으시면 조그마한 핸드 믹서기도 상관없습니다. 도깨비 방망이라고 하나? 그거 있잖아요. 이렇게 하는 거. 그걸 사용하셔도 되고 여러모로 참 많이 쓰이니까 저는 이제 요리를 알려드리는 것도 지난번에도 필러 사용하는 법도 알려드렸는데 이런 믹서기, 필러 이런 간단한 조리도구들 있잖아요. 조리도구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것들, 조리도구는 아니죠 이거?
그렇게 재료를 손질하는 여러 가지 요즘은 쉬운 것들이 많아요. 그래서 그런 걸 위주로 많이 말씀드릴 거라, 하나 어머님 댁에서 안 쓰시는 거 갖다 놓으시면 좋으실 겁니다. 자, 믹서기를 보시면 일반적으로 날이 이렇게 두 종류가 있어요. 되게 평범하게 두 종류예요. 자, 여기 납작하죠. 여기 플랫한 이런 거는 완전 다 갈아버리는 거예요. 다 싸그리 갈아버리는 겁니다. 이런 거는 죽 끓일 때는 이런 칼날, 납작한 칼날 넣으시고 밥이랑 물 일정 비율 넣으시고, 죽을 만들 때도 막 인터넷 레시피 보면 쌀을 불려서 3분의 1 크기로 절구를 찧어서 으깬 다음에 또 센 불에서 몇 분 끓이고, 그거 어떻게 하고 있어요? 찬밥 있잖아요, 찬밥. 죽 끓일 때 찬밥 넣으시고 밥은 좀 적게 넣으셔야 돼요. 그래서 좀 적게 넣으시고 물량 맞춰서 넣으시고 가세요. 믹서기로 갈으시면 됩니다. 원하시는 거 재료 넣으세요. 곱게 갈으세요. 그리고 팬에 한번 볶든가 아니면 그대로 냄비에 올려서 끓이던가 그럼 됩니다. 끝입니다. 근데 오늘은 그걸 응용하실 땐 그렇게 죽을 만드실 땐 그렇게 하시면 된다는 거고요. 오늘은 볶음밥을 할 거니까 요 단이 있죠, 단. 요거는 일정한 크기로 분쇄하는 겁니다. 분쇄. 자, 일단 칼날을 꽂겠습니다. 꽂고 어떤 걸로 해야 되나? 칼을 안 쓰니까 좀 양파 넣습니다. 시금치, 자, 넣습니다. 홍고추 좋아해요. 꼬다리만 떼고 넣습니다. 자, 버섯입니다. 버섯. 결이 있으니까. 자, 이렇게 찢어서 넣습니다. 새우도 넣느냐? 새우는 안 넣어요. 이따 볶을 때 넣을 거예요. 제가 좋아하는 햄도 넣습니다. 계란도 이따가 팬에서 볶음밥 할 때 같이 팬에서 할 겁니다. 당근, 이거 분지르면 돼요. 요만큼만 먹을래요, 당근. 자, 그럼 재료 끝났어요. 근데 아까 말씀드린 이 콜라 있잖아요, 콜라. 왜 콜라가 꼭 필요하냐? 이 야채에다가 물을 넣을 수가 없어요. 그럼 물이 너무 많이 생겨요. 콜라는 잘 생각해 보시면 흔들면 흔들수록 탄산이 생깁니다. 그러니까 소량만 넣고 갈아도 야채들이 너무 잘 갈립니다. 그래서 일단 적당량 넣으시면 돼요. 콜라 맛 나중에 음식할 때 안 납니다. 조금 조금 날 수도 있어요. 자, 이 정도 넣겠습니다. 자, 넣고 뚜껑을 닫습니다. 이거 다 쉬운 건데 이거는 <laughs> 설명드리기도 뭐한다. 굉장히 요리사분들한테 욕먹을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간단한 걸 알려드리기로 했으니까. 그래서 여기서 이제 커팅할 때 이제 많은 분들이 그냥 눌러놓고 계신 분 계세요. 눌러놓고 계시면 너무 곱게 갈립니다. 거의 죽 수준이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저는 순간작동, 그냥 순간작동 버튼이 없으면 이렇게 여기도 순간작동이 있긴 한데 분쇄 버튼을 이렇게 톡톡 쳐주세요. 이렇게 쳐주시면 됩니다. 한번 확인을 좀씩 해보면서 제가 알려드릴게요. 자, 보이시는지 모르겠지만 톡톡 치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됩니다. 이게 방향이 지금 이제 믹서기가 저를 보고 있지는 않아서 많이 많이 어색합니다, 지금. 자, 어느 정도 된 것 같으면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사이드로 이렇게 몰려 있어요. 그쵸? 사이드로 다 가 있죠? 더 이상 칼날이 안 데이죠? 근데 나는 안 갈린 게 있다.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도 좀 덜 갈렸어요. 여기 부분 있죠? 다시 내려요. 오늘은 믹서기 사용법 알려드리는 것 같아. 이렇게 넣으시고, 자, 콜라를 조금만 더 넣겠습니다. 조금. 아무리 생각해도 콜라는 너무 잘 만든 것 같아요. 콜라 싫어하는 사람은 없는 것 같거든요, 제 생각에. 맛도 있어. 이렇게 요리할 때도 쓰여. 참 만능인 것 같습니다. 됐습니다. 어느 정도 이제 갈렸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팬에다가 올려보겠습니다. 자, 팬 위에다가 네, 적당량을 올려야 되는데, 또 여기만 오면 이게 요리만 하다 보면 또 배가 고파요, 냄새가. 자, 이쁘게 잘 갈렸죠? 아이고, 이게 자꾸 자꾸 반대로 꽂아요, 이게. 일단 믹서기는 빼놓겠습니다. 자, 다 됐습니다. 여러분 보이시나요? 칼로 한 것 같죠? 그렇게까지 엄청 정교하게는 되진 않아도 얼마나 쉬워요. 칼 무서워하시는 분도 은근히 꽤 많으시거든요. 이렇게 만들어 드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여기 이제 야채를 너무 물이 많은 야채를 사용하게 되면 갈았을 때 물이 엄청 생깁니다. 그래서 적당량. 그리고 너무 무른 거는 갈아서 하지는 않는다고 봐요. 자, 팬에 불을 켜고요. 자, 식용유입니다. 식용유. 식용유를 한번 두르고 조금 더 할까요? 볶음밥이다 보니까. 자, 수분을 좀 날려줘야 돼요. 수분을 날려줘야, 네, 요게 이제 볶음밥을 했을 때 질척거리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자, 지난번처럼 오늘 주걱 준비했습니다. 딸그락 소리 안 나죠? 자, 이렇게 좀 볶아질 동안 이제 볶음밥도 나중에 플레이팅 완성했을 때 저 같은 경우는 오늘은 그냥 요 흰 접시 위에다가 올릴 거예요. 근데 이제 인터넷에는 많이 그렇게 나오죠. 이쁘게 꾸미려면 밥그릇에 넣어서 포개서 해라. 상관없습니다. 그렇게 하셔도 되는데 밥그릇에서 하는 거는 요즘에 많이 없어졌는데 하이라이스라고 할까요? 약간 중식풍으로다가 계란을 올리거나 하이라이스 일식풍처럼 위에 살짝 덮는, 그리고 소스를 옆에다 뿌리는 그런 경우에 많이 사용합니다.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그렇게 이쁘게 오늘을 한다기보다 쉽게 쉽게 하는 요리니까. 네. 보기만 해도 되게 맛있어 보이네요. 또 너무 배고파. 이래서 <laughs> 살이 찌는 것 같아요. 요리를 좋아하면 살이 많이 찌는 것 같습니다. 본인이 만든 건 본인이 먹어봐야 되거든요. 또 이것도. 자, 여기다 이제 기본 간을 하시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저는 조금 더 수분을 날린 다음에 간을 하겠습니다. 자, 지금 어느 정도 수분을 날리셔야지, 보면 아시겠지만 여기 가생이 같은데 보글보글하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아직 수분이 있는 겁니다.
조금 더 수분을 날려주고요. 자, 요런 건 조금 덜 갈렸네요. 자, 여러분들은 이쁘게 잘 가르시면 됩니다. 믹서기 사이즈가 이렇게 옆으로 크다 보니까 잘 안 갈렸나 봐요. 자, 이렇게 어느 정도 수분이 이제 날라갔습니다. 날라갔을 때 계란 있잖아요. 계란도 밥이랑 같이 볶아서 섞어서 계란이 밥에 붙게 해서 먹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은 쉽게 이렇게 한쪽으로 몰아 놓으시고요. 계란을 하나 넣습니다. 넣으시고 스크럼블 하는 거 아시죠? 섞으세요. 이렇게 섞으시면 됩니다. 또 시끄럽게 또 등장했네요. 자, 스크럼블. 잘게 계란을 쪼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됐습니다. 그러면 같이 섞어줍니다. 자, 벌써 맛있겠죠? 수분이 굉장히 많이 날아온 거 보이시나요? 지금 김 때문에 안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주위에 이제 물이 거의 없죠? 자, 그럼 여기에 아까 기본적으로 만든 이 양념 있잖아요. 이 양념 뭐라고요? 간장 베이스 기본 양념이다. 이거 다 넣으시면 안 돼요. 다 넣으시면 안 되고 적당량. 자, 넣습니다. 저는 이 정도만 넣을까요? 한 번 더 이렇게 볶으시고요. 자, 여기다가 이제 밥을 넣습니다. 자, 밥을 넣습니다. 볶음밥도 하시는 취향에 따라서 방법이 다 달라요. 그래서 어떤 게 더 정답이라는 게 없어요. 본인이 맛있게 먹는 게 가장 좋지 않을까 싶어요, 저는. 자, 밥은 너무 찬밥을 하셔도 되는데 찬밥을 하시면 이게 잘 안 풀어져요. 그러면 너무 누르시면 이게 떡밥처럼 돼요, 떡밥. 그래서 어느 정도는 데워서 조금 따뜻할 때 사용하시는 걸 권장드리고요. 자, 이제 모양새가 어느 정도 나나요? 나쁘지 않죠? 굉장히 좋습니다. 이거 그래도 재료 많이 들어갔어요.
그러고 보니까 새우를 못 넣네요. 그쵸? 늦지 않았습니다. 이게 재료를 여러 가지 제가 정해놓고 레시피를 써놓고 하는 게 아니다 보니까 가끔 이렇게 잊을 때가 있어요. 지난번에 후추 때문에 고생을 했는데, 그럼 일단 새우를 넣겠습니다. 한쪽으로. 자, 새우를 익혀주고요. 어렵지 않아요. 팬을 한쪽 부분만 살짝 들어서 사용하면 됩니다. 자, 새우도 간을 해도 돼요. 소금 간 하셔도 되는데 저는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소금 간을 해서 거의 안 먹습니다. 소금을 먹는다기보다 간장을 더 좋아해요. 소금은 색감을 나타낼 때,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약간 간장을 넣어서 갈색빛이 돕니다. 근데 색깔을 하얀색을 원하시는 분들은 소금을 넣으시는 분도 계세요. 맑은 국 같은 거 끓일 때, 그럴 때는 소금을 많이 사용을 하기도 합니다. 근데 저는 그럴 땐 국간장을 써요 또. 자, 새우가 어느 정도 익었죠? 다 익었습니다. 새우는 금방 익어요, 생각보다. 자, 이제 밥이랑 섞어줍니다. 자, 어우, 맛있겠다. 따로 이 위에 간을 하지 않으셔도 아까 기본 양념을 하셨기 때문에 그대로 드셔도 상관없습니다. 간 다 돼 있습니다. 이 위에 첨가하고 뭐 넣고 뭐 넣고는 잊어버리니까 이렇게 만들어 두신 다음에 요 양념을 갖고 간을 하시면 됩니다. 자, 다 됐습니다. 다 됐으니까 한번 담아 볼게요. 간단하죠? 자, 이쁘게 담아야 되는데 이렇게. 어이구, 다 하고 나서 망할 뻔했습니다. 자, 일단 이쁘게 담을 때는 원래는 이렇게 많이 안 담아요. 무식하게 안 담고 조금 조금씩 담아요. 그래서 결국 이렇게 볶음밥을 다 해도 사진 촬영용은 조금만 담아서 앞쪽에 쏠리게 놓습니다. 지금 제가 노하우 이것도 사진 촬영할 때 알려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담았다고 치면 저는 지금 <laughs> 다 담은 건데, 자, 보시면 위에서 보시면은 딱 정 한가운데 놨죠. 음식을 정 한가운데 세팅을 됐습니다. 지금 이렇게 놓고 하단에서 촬영할 시에는 음식이 뒤로 쏠려 보입니다. 앞에 공간이 여백이 너무 많이 보여요. 그럴 때는 <clears throat> 전체적으로 음식을 앞쪽으로 밉니다. 그래서 사진 촬영이나 그런 거 하실 때는 음식을 앞쪽에 세팅을 해놓고 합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봤을 때는 전체적으로 음식이 앞쪽에 쏠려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낮은 각도로 찍으실 때는 그렇게 세팅해서 한번 사진 촬영을 해보시면 확연한 차이를 느끼실 거예요. 자, 오늘은 근데 뭐 DP 뭐 할 것도 없어요. 이 위에다가 뭐 깨소금도 뿌릴 수도 있는데 지난번에 <laughs> 말씀드렸다시피 조잡해 보이고 어차피 조잡한 음식입니다, 볶음밥이. 그래서 이제 너무 그렇게는 더 그렇게 조잡하게 하고 싶지는 않고 여기다가 이제 소스를 한번 한쪽에 뿌려주면 더 이쁘겠죠. 근데 너무 구식 방식이에요, 그런 것도. 뭐 소스 막 여기다가 팬에 플레이팅 한다고 치고 여기다 막 소스 범벅하고 그거, 아휴, 글쎄요. 이쁘긴 한데 별거 없습니다, 그런 거. 자, 현실적으로 내 입에 들어가서 맛있는 게 제일 맛있는 겁니다. 음식은 그렇게 만드셔야 돼요. 자, 간단하죠? 보이시나요? 이거는 명칭을 새우볶음밥도 아니고 햄볶음밥도 아니고 무슨 볶음밥이라고 해야 되나? 믹서기 볶음밥이라고 해야 되나요? 자, 믹서기 볶음밥 완성입니다. 자, 보이시죠? 여기서 아까 이 남겨둔 이유가 뭘까요? 짤까봐? 아니요. 남겨둔 거는 본인의 식성이 다르잖아요. 싱거울 수도 있고 이게 짤 수도 있고. 근데 미리 처음부터 다 넣지 않는 겁니다. 혹시 짤까봐. 그럴 때는 부족하신 분들은 남은 이 양념에다가 조금 조금씩 밥에 올려서 드시면 돼요. 뭐 어려운 거 아닙니다. 뭐 이렇게 드시나 저렇게 드시나 맛이 있어야죠. 맛이 없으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해서 간단한 볶음밥 만들어 봤습니다. 한번 보시고 이것도 따라 하셔도 돼요. 따라 하셔도 어려운 거 없잖아요. 쉬운 것만 알려드린 겁니다. 일반적으로 볶음밥을 소개해 드릴 때 뭐 재료는 이렇게 썰고 큐브 모양으로 조그만한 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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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갑자기 제가 설명을 하니까 말이 안 나오네요. 찹으로 썰어라, 어떤 거는 곱게 다져라, 그래서 뭐 불강도는 어떻게 하고 어떻게 하고, 그냥 믹서기에 넣고 갈고 이렇게 하면 돼요. 응용편. 참치를 하실 때에는 믹서기에 넣고 갈지 마세요. 참치볶음밥 하실 때는 참치 기름을 전부 뺀 다음에, 아까 제가 깜빡 잊었다고 해서 제일 나중에 넣은 게 뭐죠? 새우죠. 그 새우 넣을 타이밍에 참치를 넣으시면 됩니다. 참치 기름까지 넣어서 드셔도 되는데 그럼 더 맛있죠. 맛있는데 이제 <laughs> 저는 추천드리진 않아요. 참치 기름까지 드시는 건. 찌개를 끓일 땐 좀 더 맛있는데 볶음밥에는 참치향이 너무 세집니다. 그래서 참치볶음밥을 하실 때에는 아까 제가 좀 <laughs> 실수로 늦게 넣은 그 커텔 새우 넣을 그 타이밍에 넣으시면 되고요. 지금 다른 거 여기 또 특별한 게 있나요? 아, 고기. 고기를 이용해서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간장이 있죠. 다진 고기를 사셔서 여기 재워두세요. 재워두시고 이 간장 양념, 기본 양념에 재워두시고 아까 팬에서 볶을 때 고기부터 볶습니다. 고기부터. 여기서 하면 고기가 간이 돼 있잖아요. 따로 또 추가로 간을 안 하셔도 어느 정도 간이 맞게 됩니다. 그래서 고기부터 볶으시고 야채를 믹서기에서 꺼내서 같이 섞어서 볶으시면 됩니다. 네, 고기를 하는 노하우고요. 고기를 믹서기에 어떻게 갈아야 돼요? 이렇게 궁금해 하시는 분도 계신데 고기 믹서기에 갈 수 있습니다. 근데 생고기는 갈 수가 없습니다. 너무 그 고기도 일반 이렇게 밋밋하게 고기만 있는 게 아니고 그 힘줄이나 각종 여러 가지들이 있잖아요. 그런 거에 걸리다 보니까 믹서기도 금방 망가지고 좀 시도해봤어요. 한번 실험도 예전에 많이 해봤습니다. 고기 덩어리로 한번 넣어보고 조각고기도 넣어보고 했는데 너무 뭐라고 할까요? 참치 으깨 놓은 거 있죠. 캔 참치를 막 비벼 으깨 놓은 것처럼 그런 식으로 고기가 돼요. 그래서 식감도 많이 떨어지니까 고기를 믹서기에 갈아야 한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재워서 다진 고기를 재워서 넣으시거나 혹은 고기를 완전히 익혀서 믹서기에 넣으세요. 그럼 가셔도 됩니다. 잘 갈립니다. 근데 생고기는 넣으시면 안 된다는 거 꼭 주의하시고요. 자, 오늘은 그래서 여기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볶음밥, 믹서기 볶음밥 완성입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